그 다음에 27번하고 28번 같이 볼게요, 여러분. 내용일치 문제에서 이제 어떤 그 <clears throat> 안내문 가지고 하시는 건데, 봅시다. 똑같이 내용일치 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그걸로 당한 적 있잖아. 그 서술형에다 내가지고, 그지? 그래서 각 어떤 좀 짧은 문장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표현할 수도 있어야 돼서 같이 공부하도록 합니다. 여기도. 자, 일단은 Flower Arranging Contest 첫 제목을 보시면 이 글의 의도라던가 목적이 정확히 보이죠. 그래서 꽃꽂이 대회 얘기입니다. Join our annual flower arranging contest. 이런 거 보면서 annual 이런 단어가 여러분한테 보면 아, 매년 열리는구나를 파악할 수 있죠. 매년. 예? 이게 연례의 이란 뜻이니까 아, 매년 일을 열리는구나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시간, 장소, 아, 시간이랑 언제 하는지와 그 다음에 어디서 하는지 나옵니다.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참여, 뭐랄까, 자격, 그죠? 참여 대상 그랬으니까 자격에 대해서 얘기가 나옵니다. 첫 번째 카테고리 1에 해당되는 건 student enrolled in 이렇게 나옵니다. 뭐 된 학생이야? In home economics. 보세요. 가정, 이게 가정이거든요. 가정에 등록된 학생들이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parents 어떤 학부모 근데 not open 이런 것들이 이제 또 힌트가 되는 거지. 누구한테는 안 돼? <clears throat> 전문가들한테는 안 되고. 그지? 부모님한테는 되는데 학부모가 되는 학부모 중에서 전문가들은 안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rules 규칙 한번 볼까요? Each contest 각각의 contestant는 참여자죠. 참가자는 must bring their own material 각자의 재료 갖고 와야 됩니다. 이런 게 또 힌트가 되죠. 재료 준비해 주는 게 아니라 지들이 갖고 오랍니다. 그 다음에 30 minutes will be allowed. 30분 제한 시간 있답니다. 그죠? 30분 제한 시간. <clears throat> Will be allowed for finishing arrangement. 30분 제한 시간. 그 다음 prizes for each category. 각각의 카테고리에 1등, 2등, 3등의 상금 있고요. 그 다음 arrangement는 즉 그 꽃꽂이한 작품은 will be on display 요때까지 전시가 된답니다. 됐나요? 오케이. 그래서 요거는 내용 일치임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구조 그 뭐랄까 좀 알아둬야 되는 세부 사항이 좀 있어서 이건 좀 같이 공부하시면 좋겠고 다음 28번. 자, 28번은 Bright Cat Toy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사람들이 원하는 말 보시면 Your cat의 attention을 끌으세요. 관심을 끌어보세요. Satisfy 만족시키세요. 그들의 hunting instincts 본능을 만족시키세요. With a unique electronic cat toy. 그래서 지금 이 Bright Cat Toy에 대한 설명이 하나 나왔어요. 아, 고양이들한테 쓰는 거구나. 그리고 뭐구나? Electronic cat toy구나.
그지? 요게 이제 또 힌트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key benefits 해서 여러분 이점 한번 보실까요? The feather appears randomly 하게 나타난답니다. 6개의 hole에서 깃털이 뿅뿅 나오나 봐요. 그 다음 feathers는 can be exchanged 수동태로 썼죠. 교환 가능하답니다. 쉽게 교환이 가능하고요. It automatically 전자적으로다가 자동으로다가 stops 뭐예요? Running. 여기서 running은 달리는 거 아니고 작동, 그지? 작동을 멈춥니다. <clears throat> After 8 minutes, 8분 후에. 그 다음에 it is fully charged. 30분 이면 충전이 된다 그러고요. USB 케이블을 통해서 가능하답니다. And it runs, 아까 run 선생님 작동하는 거랬어. For 5시간 동안 작동 가능합니다. 그 다음 사용하는 방법, 요런 거. 나 이런 사용하는 방법 같은 거 서술형으로 내기 좋지 않나 싶어. 지금 보시면 short press 뭐 하기 위해선 뭐 하세요? 이런 표현이거든요. Short press, 짧게 짧은 프레스 하세요. 짧게 누르세요 이거든요. The button을 to power on off 하기 위해선. 그 다음에 long press 하세요. The button을 to change 하려면. 구조는 쉬워. 니네가 쓰려면 생각이 날란가 몰라. 그지? 그래서 기기의 전원을 끄려면 켜거나 끄려면 이렇게 하세요랑 이렇게 하려면 이렇게 하세요라는 구조를 여러분이 한글로 영어 아니 한글로 나오면 영어로 바꿀 수 있어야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짧은 문장 몇 가지 세트로 낼 수 있잖아, 그지? 그걸 기억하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뭐 들어있는지도 같이 나와요. Pride cat toy 하나의 piece 들어있고요. 깃털은 두 개 들어있답니다. 구성, 그지? 구성. 구성물 나오고요. 그래서 한글도 항상 같이 이렇게 여러분 선생님께, 여러분께 드린 그 자료에 한글도 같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시간이 없으면 한글이라도 먼저 보세요. 알겠죠? 그래서 아, 이런 내용이었지를 보시고 여러분 필기한 거. 필기할 때 공부를 하시고 이따 봐야지 하지 말고. 다음 질문 넘어갈게요.